얼마 전에 예주가 누워서 저한테 아버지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맨날 아빠 아빠 하다가 아버지 하니까 참 웃겼어요. 재밌었습니다. 또 얼마 전에 우리 애들이랑 예원이 예겸이랑 함께 잤을 때 누가 불을 끌지 가위바위보로 정했대요. 예준이가 져가지고 불을 탁, 예겸이가 져서 불을 껐나? 예준이가 맞아. 예겸이가 졌는데 예준이가 가서 대신 불을 꺼줬더니 예겸이가 아들아 고맙다 그랬다고 뭐 자기들끼리 뭐 한참 웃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원래 부르는 호칭이 있는데 그죠? 다른 애칭으로 부르면은 참 재밌고 분위기도 환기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가고 계시죠. 너무 가슴 아픈 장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에서 주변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 애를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이 극에 달했을 때 어머니 마리아에게 유언처럼 말씀하시죠. 여자여 보소서, 여자여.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했을까요? 물론 이것에 대해서 신학적인 견해들은 여럿 있지만 이 여자라는 귀내란 단어는 그냥 여인을 지칭할 때 쓰던 말입니다. 자매님, 부인, 윗사람에게 사용할 땐 뭐 사모님, 여사님 정도가 되겠지요. 왜 예수님은 그 죽음의 고통 속에서 육신의 어머니에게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라고 부르시지 않고 여자여 라고 불렀을까요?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여자여 라고 부르신 말씀이 또 있는 거 아십니까? 혹시 기억하세요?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 그때 일이죠. 우리 요한복음 2장 3절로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뭐 흥 다 깨지는 거죠. 굉장한 실례였습니다. 마리아는 마치 자기가 혼주라도 된 것처럼 걱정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부릅니다. 얘야, 야 이거 어떡하냐. 이 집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자여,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좀 삭막하게 들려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식으로 따져보자면, 아이고 마여사님, 아이고 그걸 그냥 못 넘어가시겠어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요? 라고 하시는 것일 수 있지요. 그런데 이 마여사님은 막무가내예요. 5절 말씀이죠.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여보게들 이리 와봐. 이분이 말하는 대로 그냥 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쉽게 말해서 네가 알아서 해. 도와주려면 도와주고 말라면 말고. 결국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이루시지요. 아마 그 잔치집에서 모여있던 제자들과 어머니 마리아가 한바탕 웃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마여사님 참 진짜 오지랖도. 저희 어머니가 부동산을 하시다 보니까 별의별 일들을 다 겪으세요. 얼마 전에 전화가 오셔가지고 내가 이런 꼴까지 당하면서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제가 아이고 태권사님 마음 아픈 일들이 많습니다. 참 권사님이 권사만 아니었어도 다 박살났을 텐데 이거 권사라서 들이받지를 못하시네 그랬더니 막 웃으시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아파하는 육신의 어머니를 위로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귀네 여자여 마여사님 부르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분명 여자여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가나 혼인잔치를 떠올렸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친근하게 귀네 여사님 불렀을 그때, 모두가 함께 웃고 기뻐했을 그때, 그리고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을 기억했겠지요. 그렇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로하고 있음을 어머니가 더 아파하고 슬퍼하지 않기를 바라며 마음을 쓰고 계신다는 것을 여자여라는 음성을 통해서 느꼈을 겁니다. 더 나아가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혹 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진 않을까, 예고처럼 복선처럼 느끼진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부여잡지요. 사람이 자기가 죽겠으면은 그 어떤 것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돌보질 못하죠. 내가 죽겠는데, 내가 아픈데, 내가 힘든데. 그런데 이 코로나 시기에 안 힘든 사람이 없습니다. 안 아픈 사람이 없죠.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다 딱하고 힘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서로 아무도 돌보고 돌아보지 않습니다. 내가 죽겠는데요.
자기만 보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람들을 돌보십니다. 예수님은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변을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도 다른 이들을 용서하셨지요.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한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얼마나 감동적인지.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가시며 저들을 용서하시고 육신의 어머니를 위로하시는 예수님. 아내와 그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 애들도 똑바로 돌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애들을 돌볼 수 있을까? 우리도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까? 내 신앙도 이렇게 흔들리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을까? 물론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일을 중단하는 빌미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뭘 한다고 우리 식구 건사하기도 힘든데, 다 갖춰지면, 다 준비되면, 여유가 있어지면 한다는 말처럼 무책임한 말도 없을 겁니다. 아파도 작아도 지쳐도 주님이 부르신 자리에서 주께서 허락하신 것들로 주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부른 행복이라는 찬양이 있죠. 꼭 우리 교회를 위해서 누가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그렇죠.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내게 주신 힘이 작지만 나눠주며 사는 것, 그것이 행복입니다. 죽음의 순간에서도 다른 이들을 돌보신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작은 힘이지만 나눠주며 감사하는 참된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도현 시인의 가을 엽서라는 시를 한 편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은 시끄러워요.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한 잎 두 잎 나뭇잎이 낮은 곳으로 자꾸 내려앉습니다. 세상에 나누어 줄 것이 많다는 듯이 나도 그대에게 무엇을 좀 나눠주고 싶습니다. 내가 가진 게 너무 없다 할지라도 그대여, 가을 저녁 한때 낙엽이 지거든 물어보십시오. 사랑은 왜 낮은 곳에 있는지를. 기도하겠습니다.